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과 바다 건너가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추라. 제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추라.
빛의
사자들이여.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1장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이랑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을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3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중국이 뭐 굵어졌다가 끊어졌다가.
이스라엘 망했다. 이스라엘 망했다. 이스라엘 망했다.
성경에 있는 이스라엘 표현에 망했다라고 하는 이 말을 하는 사람은, 성경에 있는 내용에 이스라엘을 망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성경에서 표현할 때는 이거는 그 적군, 이스라엘의 대적들이 하는 것이 이스라엘 망했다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형편을 보면서 아, 이스라엘 망했다, 잘 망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적군들이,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적군들이 하는 표현이 이스라엘 망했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지금은 거의 한 그것을 기록한 것부터 나만 4000년 정도 지난 지금이라 보기도 하고, 최고로 뭐 참 가깝게 하면 2000년 지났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AD 70년에 예루살렘의 멸망, 그걸 보고 모든 인류는 성경에 있는 그 표현대로 이스라엘 망했다. 어? 이스라엘 망했다. 그래 아무도 이스라엘 망했다는 것을 참 대적이다 하지 않을 정도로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 망했다는 것을 외친 거죠. 그런데 지금 2012년 지나서 이스라엘이 2500년 동안에 나라 없이 보낸 세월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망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새로운 면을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인류가 어떻게 혜택받았는지를 하나님은 역사하셨다. 그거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지금 1945년 이스라엘의 해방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 여기서 그런 고백을 한 겁니다. 2012년부터 2012년 그걸 깨닫고는 이스라엘의 나라, 성경을 통해서 설교로 듣던 한 사람의 뭐 참 신앙이 있어 그런 것도 아니고 성경을 잘 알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2012년에 바라봤던 이스라엘의 1945년에 해방이라고 하는 이 사건을 하나님의 섭리로 보려고 했던 하나의 뭐 참 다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하고는 좀 다르게 보려고 하던 그 시도를 했던 거죠. 2012년. 그리고는 뭐 이스라엘을 그 참 연결하고 할 때에는 워낙에 그 위치가, 이스라엘의 위치가 워낙에 성경에 있는 내용이라서 단 한 번도 2012년 이후로는 그랬습니다. 뭐 2012년 이전에도 이스라엘이 망한 것에 대해서 AD 70년 멸망, 2500년 동안에 이스라엘의 그 흩어짐에 대한 것을 뭐 되도록 이야기를 안 했죠. 한 번, 두 번 뭐 참 나라 없는 것에 대한 그 어려움에 대한 그런 거는 잠깐 이야기는 뭐 전혀 안 했다고는 말 못하고, 왜냐하면 구조가 교회 여러 가지 해석의 구조가, 성경 해석의 구조가 그래 왔으니까 AD 70년 사건 자체의 그 의미하고 내용을 신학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십자가 못 박은 거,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이 피를 우리의 후손들에게 돌려라 하는 그 말씀, 그것이 응해서 이스라엘이 지금 나라 없는 것으로서 고생했다. 이거는 뭐 성경 해석하는 부분에서의 어떤 흐름이 그런 거니까 그걸 전혀 말 안 했다고는 저는 말 못합니다. 그건 뭐 거짓말이 될 수가 있어요. 2012년 이후부터는 다르다는 거죠. 2012년부터는 일절 이스라엘에 대해서 나쁜, 부정적인 이런 표현은요, 뭐 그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특히 제 입장에서는. 그런데 지금 새삼스럽게 2020년 지금 7월 15일 이후로 시작해서는 이스라엘 망했다라는 것에 대한 이 표현을 구체적이고 또 직접적이고 또 굉장히 그 급한 마음에, 다급한 마음으로 지금 하는 그런 표현으로 지금 변한 겁니다. 사람이 변한 게 아니고 역사, 지금까지 흘러온 역사 자체를 보는 눈이 달라졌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내용에 이스라엘을 보는 시각이 어쩌면 선지자적인 시각으로 보게 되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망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에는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망했다라고 하는 그 말, 즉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 백성들이 이스라엘 망했다 할 때 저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는 그 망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아닌 그거 다르다는 거예요. 미국 망했다는 말을 했고 대한민국 망했다는 말을 그 전에 했습니다. 그 대한민국 망했다는 것과 미국 망했다는 것에 같은 의미로서 이스라엘 망했다. 즉 이거는 대한민국 망했다는 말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대한민국과 망했다를 별도로 띌 수 있는, 즉 의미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단어 속에 있는 사람들이 쓰고 있는 그 말 속에 있는 망했다와는 다른 하나님의 말씀에서 망했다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고 있는 개념하고는 전혀 다를 수가 있다. 그 다를 수 있다는 것에는 대치되는 말이 하나님 앞에서의 사명이 있는 나라다. 응? 대한민국도 사명이 있는 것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것으로서 대한민국 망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고, 미국 망했다는 것도 미국의 국가라고 하는 단위에서 하나님 앞에 사명이 있는 국가다. 그 청교도로부터 내려오는 교황제도를 붕괴시켜야 되는 그 사명이다. 이스라엘 망했다라고 하는 거 아침에 제가 세 번을 거듭했는데 이거는 망하고 망하고 망한 거죠. 어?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은 성경에 있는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 못지않게 하나님의 주신 사명에 대해서는요, 이거는 진작에 깨달아야 되는 거죠. 진작에. 그런데 그것이 2012년 이후에 대한민국의 사람을 통해서 별 볼 일 없는 뭐 사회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목사로서나 이런 데서 알려져 있는 사람이 아닌 별 볼 일 없는 사람한테 지금 이 망했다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 어찌 보면 이스라엘 자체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이 주어진 사명 앞에서 이스라엘은 너무너무 몰랐다는 거예요. 어?
제 같은 사람이 말할 정도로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주어진 그 사명에 대해서는요, 이스라엘 국민들이 이것 갖고 고민을 안 했다는 거지. 응? 단 한 번도, 한 시간도, 한 때라도. 응? 도대체 이스라엘이 왜 하나님 앞에서 특별히 구별된 나라로 아브라함으로도 주어지고 이삭으로도 주어지고 야곱으로도 주어지던 그들이 고백하던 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던 그 이스라엘의 전통, 응? 하나님의 특별히 택함 받았다라는 그만 연연했지, 다른 나라하고 비교해가지고 왜 다른 나라는 안 그랬는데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에 특별히 이렇게 은혜를 내리는가? 이거를 고민 안 했다는 거죠. 이거를. 아브라함 때부터, 즉 다윗 이전부터 시작해서 한 때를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예수님 올 때쯤에서 바빌론 포로라 하는 이 사건이 있고 난 뒤에 또 이스라엘의 그 특별한 위치. 바울도 사실은 이걸 고민 안 했어요. 바울의 내용이 이게 안 나와요. 응? 이스라엘 전체가 고민 안 했다는 것에는 바울의 서신에서 나타나지 않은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바울 서신을 연구하고 연구하고 했는데 이 부분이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하고 하는 이 위치에 전 세계 흩어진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 주어지는, 하나님께 받은 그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지금 이스라엘이 놓치고 있다. 이 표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 지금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이제 2020년, 즉 2012년에서 비롯되어지는 대한민국 망했다는 것과 미국 망했다는 것에서 이스라엘 망했다가 2020년 7월 15일에 이르러 비로소 나타났다. 이 무게를 사람이 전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이스라엘 망했다를 세 번 외치는 것밖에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응? 잠언서에 그러잖아요. 헛되고 헛되니, 어? 헛되고 헛되도다. 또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반복, 반복, 반복. 반복을 적어도 세 번 해버리면 완벽한 반복, 완벽한 어떤 표현이 된다. 그거 제가 의지하는 거죠.
참 이스라엘 망했다는 것이 대한민국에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의 입으로서도 나올 정도로 이것은 명확하다 할 정도로 이스라엘이 지금 망했다는 이 표현에 대해서 이걸 그 반발, 반응적으로 야 이거 이래가 되느냐? 이거는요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이스라엘 국민들이 적어도 팔레스타인의 이스라엘 이름을 가지고 자기들의 조상이 준 땅이라고 하는 거기서 부딪히는 이 사람들은요 그럴 만한 자기들이 조상들이 주었다라고 할 때 적어도 이 말을 이스라엘 망했다 하는 이 세 번의 표현한 이 말에 대해서요 분명히 반응해야 돼요. 다시 정리해야 돼요. 다시 정리해야 돼요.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의 정착이라고 하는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건 맞지만은 약속의 땅으로서 준 거냐, 회복의 약속의 땅으로 준 거냐? 아니다 말이야. 사명을 완수해라고 준 땅이라고. 사명을. 이는 강경해야 됩니다. 이거는요 단호해야 돼요. 이거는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봐주고 다음에 또 한 번 더 또 안 되면 또 아이주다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에 대해서 이거는 절대절명의 3일 아니라고 하는 요단을 건너는 3일 아니라고 하는 이 참 피할 수 없는 반드시 건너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 건너고 지금까지 요단강 동편에서 머물면서 모세한테 눈치 주고 여호수아한테 눈치 주던 그 사람들 입장과 같아요. 안 건너면 안 되나. 고마 여기 그동안 40년 동안 전쟁에 왔는데 여기에 고마 모른 체하고 있으면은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는 식으로 니 좋고 내 좋고 하는 그런 식으로 머물려고 하던 그 심중이 있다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그리 넘어온 거예요. 이스라엘의 사명에서 건드리지 않았으면은 좋은 그 내용이에요. 이스라엘 망했다, 이스라엘 망했다, 이스라엘 망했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 전체에서 단 한 번도 말하고 싶지 않는, 듣고 싶지 않은, 이스라엘의 하나의 뭐라고 급소와도 같고 치명적인 거예요. 치명적. 그래서 그거를 제일 먼저 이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제일 먼저 붙잡을 수 있다라고 할 때는 바로 예레미야서에 나타나는 바벨론의 포로라 하는, 바벨론에서 나라가 망한다 하는 그 내용이 아주 이거는 지금 현재 상황하고 연결할 수 있는 성경이 연결하기에 너무나 정확한 상황이에요, 지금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택하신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국민들 전체가 역사 속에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다윗을 지나온 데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반응을 안 하니까 하나님께서 부득불 바벨론으로 포로로 보낸다. 사명을 깨달아요. 사명을. 이런 사명에 대해서 저는 새벽기도 하는 시간에 예레미야서 지나가지고 에스겔 선지자에 들어와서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 그건 2012년 이후에요. 즉 제사장으로 있던 에스겔을, 제사장 훈련을 잘 마친 에스겔을 선지자로 세우는 것에 대해서 에스겔이 안 하려고, 막 도망다니고 피하려고, 그러다가 받아줬던, 하나님 앞에 선지자로 쓰는 것에 대해서 자기가 받아들였다. 그 고백을 어디서 하느냐? 바벨론의 포로로 가고 난 뒤에 고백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있을 동안은 제사장 되는 게 제일 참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라는 출세 중에 출세죠. 일종 요즘 말로 하면 출세 중에 출세. 조상 때부터 준비하던 제사장 일 하려고 그 준비하던 에스겔이 바벨론 포로 가면서 모든 것이 물거품 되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또 특히 선지자를 시키려니까 선지자는 에스겔이 아는 한 이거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이거든. 뭐 지가 대단하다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선지자네 하면서 나라를 공격하고 제사장이 잘하니 못하니 공격하고 이스라엘이 여러 가지 잘못된 것을 막 헤집고 다니고 근거도 없고, 뭐 어떻게 다른 뭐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 공감할 만한, 응? 마치 그 우리 전두환, 아니 전 누구야? 전 목사, 전광훈 목사처럼, 응? 하나님 말씀이라고 전하니까 일반 목사들이 전광훈 목사처럼 욕 많이 하고, 응? 다른 사람한테 욕 많이 듣는 사람, 그 사람이 무슨 선지자냐? 지금 선지자 위치는 바로 그런 거예요. 사람들에게 욕 많이 듣고 별 볼 일 아니다. 그 속에 하나님 말씀을 씩 넘겨놓고 하나님 말씀을 찾는 사람을 본단 말이에요. 선지자는 위치가 그런 거예요. 선지자는 제사장하고 달라요. 제사장은 온몸이 온몸. 응? 미국처럼 모든 나라 전 세계 사람들이 바라보는, 정말 미국이라면 가고 싶고, 미국에 가면은 모든 게 보장이 되는 그 미국의 위치 있는 그런 것이요, 제사장이. 응? 선지자는 그하고 정반대예요. 사람들에게 욕을 진득 들어도 그가 남긴 하나님 말씀이 뭐가 있다. 요럴 때 선지자란 말이에요. 이 대한민국에서 이 선지자의 위치에서 이스라엘 망했다, 이스라엘 망했다, 이스라엘 망했다 쓰는 이 표현에 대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 나라 사람들이 전통이 그래요. 선지자의 말은 연구를 안 해요. 제사장으로서 성전을 어떻게 세우고 성전을 어떻게 하느냐, 그 연구에는요, 전 세계 으뜸이죠. 이스라엘이 그래 왔어요. 지금도 이스라엘의 그 성전을 재건시키려고 하는 것은 수천 년의 망해 아주 무너뜨린, 솔로몬 시대에 무너지었던 그 성전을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것은요, 이스라엘의 정책 중에 영순위입니다. 영순위. 영순위 중에서 영순위예요. 응? 이스라엘이 그런 거예요. 제사장의 위치가 그런 거라. 근데 그 제사장을 에스겔로 하여금 선지자로 세우는 게 바로 에스겔 선지서란 말이에요. 응? 대선지자, 대선지서. 그것도 뭐 잠깐 뭐 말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소선지서가 아니고 대선지자로, 선지서로 남겨준 하나님의 섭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땐, 전통에서 볼 때는요, 이거는 치욕입니다. 치욕. 제사장으로 준비했던 사람이 선지자로 남겨진다. 이거는 이스라엘의 전통에서 보면요, 치욕입니다. 그만큼 선지자에 대한 연구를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기를 싫어해요. 그러므로 지금 현재 여기서 아무리 떠들고 이스라엘 망했다라는 뭐 수백 번 한다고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 듣고 돌이키라고 생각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거 돌이키라고 제가 지금 일하는 건 아니에요. 단지 이스라엘에 사명이 있다. 사명이 있다. 이 사명 앞에 이스라엘 스스로가 고민을 해야지. 그 고민하는 것에서 예레미야 성경에 나타나는 바벨론 포로락하는 그 사건이 있다는 거지. 그 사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 속에서 바벨론 70년 동안 포로락하는 그 역사를요, 이스라엘이 지우고 싶지만은, 치욕 중에 치욕이지만은, 그 성경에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치욕 중에 치욕이지만, 그거 잊을 수가 있나요? 그거는 못 잊고, 그거 잊지 말라고 하나님은 70년이라는 숫자를 분명히 예레미야 때 언급하면서 갈 때와 올 때 간다. 그리고 데리고 온다. 그걸 남긴 거 아닙니까? 역사 속에 그게 남겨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성경을 보는 우리는 그거 빼고 이야기가 구약 성경에 바벨론 포로에 대한 이야기를 빼고 그 사건을 빼고 성경을 읽었다 할 수 있나요? 어림도 없지. 그래서 그 내용에 창세기 2장에 있는 바벨론에 있는 표현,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이 내용에 바벨론 포로 사건이 그게 같이 표현되어 있는, 그리고 그걸 지금 2012년 지난 지금에 모든 인류는 에덴 동산 창세기 2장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그 내용이 바로 지금 진성 앞에 경제 종사자라 하는 이 단어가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긴 2500년 동안의 흔적을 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모든 인간들이 진성 앞에 경제 종사자에 참석하면서 에덴 동산을 지향하는 삶을 현재적으로 누리려고 그 가는 과정에서, 준비해 가는 과정에서요, 반드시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응? 그거예요. 그래서 진성 앞에 경제종사자들의 이 환경을 우리는 그의 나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천국이 다 왔다, 가까이 왔다 할 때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현재적인 도래를 이 내용으로 진성 앞에 경제종사자로 표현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 이거죠. 마칩니다.